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형, 전데요. 어, 저 글라디우스 방전됐는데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런데 점프 좀 시켜달라는 거지. 잠깐 와줘요, 형. 왜? 아, 뭐 왜는 무슨 왜야. 와서 시동이나 걸어달라는 거지. 배터리 있잖아. 점프나 좀 시켜줘요. 밀어서 시동 걸어봐. 아, 저는 밀어서 시동 거는 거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에요. 알았어. 내가 출동할게. 어, 그래요. 고마워요, 형. 이따 밥이나 사줄게요. 빨리 오세요. 알았어. 저 앞에 지금 엠에스엑스 일이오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드래그를 신청해 보겠습니다. 오, 고, <laughs> 씨. 자, 제가, 제가, 제가 훨씬 빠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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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씨엑스. 피씨엑스랑 엠에스엑스랑 피씨엑스가 제일 빠르죠. 그러니까, 어우, 어우, 너무 빨라가지고 핸들이 후들후들 거려가지고 무서워서 못 달리겠다, 이거. 어, 확실히 피씨엑스 빨라. 어, 핸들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스쿠터는 불안해, 불안해, 땡기면은. 어우, 야. 저 피씨엑스가, 오! 오! 오, 분노의 질주. 알아, 방풍 스크린이 있어가지고. 다시, 다시 이겼습니다. 다시 이겼습니다. 아, 장난입니다. 장난, 장난. 이 시간에 구로에 간다? 목숨을 거의 내놓아야 된다. 음, 아시죠? 구로 살벌한 곳입니다. 음, 일단 글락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오늘 글락을 안 가져와가지고 뭐 맨손 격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엔맥스야? 엑스맥스야? 뭐야 저거? 엑스맥스인가? 예. 오오오오 일 등! 일 등! 아우, 거리가 생각보다 멀었어 이게. 오, 폴리스, 폴리스. 저 폴리스 사랑합니다. 폴리스.
Two thousand years.
좋아, 밀겠어. 자, 간다. 에. 아니, 아니, 아니.
몇 단이야 돼?
삼 단. 이 단에서 삼 단 해야 돼. 일 단으로 힘들어. 안 걸려.
아, 내가 클러치 잡고 있어서 그랬나?
어, 클러치 완전 놔야지.
아, 클러치 잡고 있었구나.
그니까!
어쩐지.
어쩐지 내가 <laughs> 미는데 저항이 안 걸리는데. 자, 해봐. 간다! 아니, 아니, 바로 하지 말고. 어, 어느 정도 속도가 붙으면 그때 해. 어, 그치, 그치. 에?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금방 걸려? 그치, 그치, 그치. 네, 조금만 하면 돼.
나 전혀 감을 모르겠네.
그러니까, 아이고, 힘들어.
나 혼자 있었으면 내리막 내려갔어도 못 켰네.
그럴 수도 있지.
아예, 아예 개념이 없어가지고.
어, 감이 없어서 그래.
네.
어, 한 방에 빵 해야지, 이제. 그치, 그치, 그치. 아까 한 번 잠깐 돌았잖아.
네.
붕 소리 났잖아.
네.
그거 몇 번만 더 하면 돼. 어, 밥 먹고, 아유, 밥 먹고 미니까 배가 불러가지고. 자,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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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 오케이. 가자고. 아, 일단 쭉 가봐. 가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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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이 정도에서 해봐. 그치? 아.
아, 내려갔는데.
<laughs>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 해. 바로 하지 말고.
뭐야, 이거?
어, 속도 붙었을 때. 어, 해봐. 그치, 그치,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그치? 아.
하지마, 이 개!
자, 여러분, 육각 렌치를 안 갖고 와가지고 뚜껑을 못 엽니다, 지금. 자, 이게 십자가 아니었어요. 육각이야. 아, 나 진짜. 다행히 차주가 육각 렌치가 집에 있다 그래서 가지러 갔습니다. 뭐 이상한 마약? 이거 뭐야, 이거 마약 아니야, 이거? 아, 디스크락, 디스크락. 오늘 마약인 줄 알았네. 얘는 뭐 이상한 게 있네. 이 이상한 꼬질대가 들어있어요, 얘는. 아, 이런 건 처음 보네. 꼬질대. 뭐 하는 거지? 오래된 건데도, 야, 그래도 에이비에스야, 일단. 에이비에스. 어? 얼마나 좋아, 에이비에스. 어, 이거 하나 놓고 다녀야겠는데?
가져가요.
하긴, 이 toolkit을 원래 갖고 다니면 되는데, 그걸 내가 빼놨어, 하필이면.
아, 맞다. 나 있는데.
아이,
그렇네. 아, 여기 있는데 그 육각은 있는지 몰라요.
아이, 진짜. 아, 그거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있을 것 같아.
음, 왜냐면은 얘는 이게 육각 열어야 돼서 육각이 무조건 있는데, 아, 요거 돌리기 좋구만.
아, 이거 오토바이도 있네. 오토바이.
근데 이제 그 생각도 못했네. 아, 덤앤더머요.
다들
아, 씨. 진짜 그 생각을, 아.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작은 애한테서 큰 애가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되긴 될 거야. 예전에 나도 육백 알알 시동 걸었었던 것 같아. 어, 아, 그러네.
똑같은 거 같죠?
있네.
에이,
아, 이거 왜 이 생각을 못했지?
그니까 왜?
아, 진짜. 아.
Two thousand years.
어, 또
안 되네.
아, 약하네. 아, 얘가 꺼지는구나.
Two thousand years.
뭐 되긴 되겠지.
아니면 얘를 엑셀을 좀 당겨놓은 상태에서 해야 되나?
아니야, 얘는 땡기면은 오히려 더 빠져나가, 전기가.
오히려
지금, 어, 지금이 오히려 잘 나와.
왜요? 당기면 오히려 충전되는 거 아닌가?
땡겼을 때 원래는 십사 볼트까지만 올라오고 해야 되는데, 얘가, 얘도 지금 발전기가 상태가 아주 좋지가 않아가지고 오히려 공회전이 잘 나오고, 공, 어, 땡기면 오히려 약간 줄어.
당기면 줄, 줄어요? 왜 그러지?
마탱이 가서 그러지 뭐. <laughs> 음, 왜냐면 얘도 발전기 쪽에 문제가 아마 노후돼가지고 약간 약간 있을 거야.
이것도 오래 탔다 이것도. 삼만 칠천 탄 거예요?
그러네.
많이 안 탔네.
Two.
발로 밀어야지 뭐.
어, 라이트 밝아졌어.
아, 그래? 밝아졌어?
그래라.
어, 해봐. 어, 땡겨, 땡겨, 땡겨. 와, 됐다, 됐다, 됐다. 아, 되는구만. 아니, 근데 얘는 시원하게 빵 걸리질 않냐, 소리가?
아, 지금 얘 배터리가, 배터리가 안 좋아요, 지금.
아, 그래? 아니, 생각보다는 쉽게 걸리는데? 생각보다 쉽게 걸렸어. 일단은 지금 시동을 좀 걸어놔야지. 휘발유는 있나? 기름 많이 있지? 어쨌건 성공입니다, 성공.
이제 빼야 되지 않아?
아니면 조금 해놔. 자, 야, 이것도 이제는 이런 계기판도 이제는 약간 아날로그 감성이야. 저는 아직 세대가 이때 세대라서 이게 멋있어 보이거든요. 어, 뭐 full 엘시디 디지털 계기판, full 칼라, full 엘시디 컬러 액정 계기판보다 나는 이게 훨씬 지금 봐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요거, 요거, 요거는 진짜 쓸만하겠더라고요. 공기압, 타이어 공기압 표시기. 나도 이거 하나 사다 달아야겠어. 아무튼 이게 뭔가 레트로한 감성이 있다니까. 어? 레트로, 레트로. 이 심플함. 오호. 어, 내가 제일 느린데? 다 지나갔어, 차들이. 오, 뭐야 이거. 범블비 아니야, 범블비? 머스탱인가? 카마로네, 카마로. 어, 범블비 그거네. 그래도 뭐 똥파워잖아, 똥파워. 토크발로 타는 차라며. 어, 일단 연비가, 머슬카들이 원래 연비가 안 좋잖아. 야, 그래도 이거 꽤 오래 탄다. 그리고 배터리를 십 년 동안 안 갈았다 이거지? 십 년 됐지. 야, 그동안 배터리를 한 번도 안 갈았단 말이야? 대단한데? 야, 얘도 그래도 이제는 겁내 레어해지지 않았어 이제? 얘, 얘 진정한 레어 바이크 아니야? 구, 국내에 나 이거 글라디우스 타고 다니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이거 거의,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 한 대 아닐까? 국내에? 워낙 없어 이거. 한 번도 못 봤어 나. 아, 이거 아, 따로 수입한 거구나 참. 이게 그거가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걔가 약간 좀 클래식해지는 것 같아. 겁내 레트로 감성이야 그거 지금. 디자인도 그렇고. 어, 맞아. 걔네가 걔네는 근데 대놓고 그거 new retro 뭐 그거잖아. 네오 레트로인가? 너무 인위적이야. 요즘 레트로는 사실 약간 퓨전 같은 거잖아. 자, 어, 나름 미션 성공입니다. 미션 성공. 아이고, 이거 잠깐 깜빡이 켜서 그러나? 배터리. 아, 이거 블랙박스 돌리고 핸드폰 충전하고 하니까 이거 봐요. 전압이 안 나오는구나. 아, 이래서 얘가 충전이 잘 안 됐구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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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치, 그치. 아이고, 빼니까 바로 십삼 나오네. 핸드폰 충전하면서 다니니까, 핸드폰 충전하고 열선 많이 켜고 이러면은 확실히 충전이 더딜 수밖에 없네요. 보니까. 웬만하면 핸드폰 충전을 자주 안 하고 다니는 게, 아, 배터리 컨디션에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추가로 따로 충전을 해줘야지. 그냥 막 겨울에 열선 제끼고 다니면은 확실히 배터리 수명을 단축시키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미션 성공이에요. 어, 이게 배터리가 저도 지금 <laughs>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저도 상태가 안 좋아서 시동을 못 걸 뻔 했지만, 어, 일단은 킥이 있는 모델은 거의 뭐 좀비 같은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고장이 나도 시동이 걸립니다. 킥이 있으면. 일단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될 뿐이지, 일단 엔진만 돌고 제네레이터만 돌아가면은 어쨌건 전기는 나오기 때문에 어, 배터리가 고장나도 이런 애들은 어, 막 시동이 걸리고 잘 굴러갑니다. 그래서 사실 고장난 걸 모르고 막 몇 년 동안 타고 다닐 때도 있어요. 배터리가 사실 고장났는데 그냥 뭐 시동 걸면 굴러는 가니까 그런 채로 그냥 막 주구장창 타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저도 일발 시동이 잘 걸려서 신경 안 쓰고 타고 다녔었는데, 셀이 몇 번, 원래 셀이 한참 돌아야 돼요, 정상적이면. 근데 맛이 가면요, 한 서너 번 몇 번 돌고 그 다음부터 갤갤거립니다. 어, 그 다음부터 골골거려서, 어, 셀을 못 돌려요. 셀모터를. 이미 맛 간 배터리라는 거죠. 물론 그 상태에서 충전기로 충전했을 때 살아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리고 이 배터리라는 게 뭐 영 점 몇 볼트, 뭐 영 점 삼 볼트, 영 점 칠 볼트 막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차이 나는 거 되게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그 작은 수치의 차이로도 충전이 되고 안 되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전압은 높게, 물론 이제 십오 볼트 <laughs> 넘어가면 과전압으로 오토바이 폭발합니다. 배터리 폭발해요. 과전압도 고장난 거기 때문에 어, 십오 볼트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쨌건 십사 볼트 정도는 정상적으로 쭉쭉 나오게 유지를 해줘야지 확실히 내가 이거저거 전기를 쓰면서도 오토바이가 배터리를 정상적으로 충전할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두세요. 그리고 아까 원래는 밀어서도 시동이 충분히 걸릴 수 있었을 텐데 뭐 셀 조금 돌려서 금방 시동 걸린 거 보니까, 근데 저게 바닥이 일단 주차장 바닥이 우레탄이라 미끄러운 것도 있고요. 이 아스팔트나 이런 데서는 그립이 잘 먹어가지고 바퀴가 엔, 이제 엔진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아 저게 바닥이 우레탄 바닥이니까 너무 슬립이 나가지고 엔진을 회전을 못 시키네 제가. 물론 이제 저기서도 노하우가 있으면은 되는데, 어 이쁘다. 겨울 다 끝났는데. 노하우가 있으면 되긴 되는데 저 바이크가 제가 몰던 게 아니라 클러치 이 미트 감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이래서 볼트 게이지를 달아놓으면은 이게 좋네. 내가 지금 제대로 충전이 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요거 참 좋은 거네요. 아, 다 달아야겠어. 싹 다 달아야겠어. 아까 근데 아마 내리막에서 몇 번 시도해보면은 성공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건 제가, 어, 제가 타던 육백 알알이나 천 알알하고는 이 미트 간격이 너무 달라서 좀 당황스럽긴 했네요, 저도. 아마 저 친구가 요령만 조금 있으면은 밀어서 시동 성공할 수 있었을 거예요.
뭔가 귀엽네요. <laughs> 점프할 때도 아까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배터리가 많이 없을 때는 이게 같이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에서 충전을 좀 해주고 나서 한 아까 오 분 정도? 네, 오 분 정도 충전을 해주고 시동을 걸었더니 어 이제 셀이 돌면서 시동이 걸리긴 하더라고요. 물론 살짝 힘이 약하긴 했는데 그래도 돌긴 돌았어요. 처음에는 했다가 바로 제 오토바이까지 시동이 꺼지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또, 어, 점프를 성공시키니 뭔가 뿌듯하네요. 요즘 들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점프 배터리 팩을 하나 사둬라. 배터리 점프 팩만 하나 사둬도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